자연스럽게 이렇게 웃어봐.
턱이 안 남아야 돼?
엄마가 밥 빼면 언니
엄마 맨날 옛날에 어렸을 때 있잖아. 외식하고 오면 이제 집에서 밥 달라고 하지 마. <laughs>
그랬냐?
괜찮지?
어, 한쪽 차림이다.
어, 먹어. 요렇게 퍼가지고 물 버놓게 누린기.
언니!
좀 해주세요.
여기 백운호수에 오늘 엄마랑 동생이랑 명절 기념 밥 먹으러 왔는데 <laughs> 이거 없어.
미연 언니는요?
지금 라붐 카페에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강제로 왔습니다.
저도 미주씨 브이로그에 출연시켜주세요.
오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미주의 저는 미주의 첫째 언니입니다.
소개해주세요.
머리는 프레디 머큐리.
네. 아까 일로 와봐.
이렇게 막 해봐. 아, 그런 거 말고.
<laughs> 비호감이야. 엄마 빨리 와. 헛들 헛들.
아 진짜 지랄이다. <laughs> 어쩜 애새끼가 이럴까.
패션에 대해서 얘기해주세요, 한미아 씨.
제 패션이요?
네.
그냥 주워 입고 나온 건데요.
<laughs> 네, 화장 오늘의 화장에 대해서 말씀해주세요.
그냥 찍어바르고 나왔는데요. <laughs> 뭐요?
이렇게 조금만 있어? 이거 블루베리 무슨 주스고 이거는 차가운 아이스 아메리카노.
응.
왜 다 흘렸어?
몰라.
이
한언니 게 제일 비싸.
아.